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열흘 전에 풋살을 하다가 앞쪽으로 치고 나가는 행위를 할 때 갑자기 뚝 끊어졌어요. 총소리가 들리면서 끊어진 걸 인지하고 다행히 이제 빠르게 병원을 알아보게 되어서 다음날 바로 수술을 할 수 있었어요. 전날 밤에 제가 다쳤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점심 조금 지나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사실 좀 빠른 시간에 24시간도 되기 전에 수술을 했고요. 수술을 하면 빨리 하면 할수록 이 이점은 이 끊어진 부분이 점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수술을 할 때 다시 잡아내려서 꼬매야 되기 때문에 절개를 해야 되는 길이가 길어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수술을 하려면 빠른 시간 내에 수술을 하는 게 좋다고 하고요. 그렇게 다친 후에 제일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붓기라고 했어요. 이게 당연히 다치다 보면 부을 수가 있잖아요. 붓게 되면 이제 수술을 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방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붓기가 제일 좀 좋지 않다. 다치고 난 다음에 수술 전까지는 다리를 이제 심장보다 높게 하고 누워 있었어요. 계속 최대한 붓기를 조절하는 거죠. 그리고 3, 4시간 간격으로 얼음찜질 하고 붓기가 최대한 안 붓게 하는 게 관건이었어요. 수술 전까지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긴 해요. 왜냐하면 뭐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이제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가만히 쉴 수밖에 없는데, 쉴 때 발목을 최대한 높게 해서 붓지 않게끔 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워 있다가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요. 보통 수술은 째고 봉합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신 마취를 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아킬레스건 파열에 대한 수술은 생각보다 수술 시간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로 되게 짧기 때문에 하반신 마취, 척추 마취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전신 마취를 해서 힘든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그 척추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는 그 진행 동안 우리가 내시경 할 때 잠시 수면하는 것처럼 잠시 재우는 이제 마취는 하게 됩니다. 저는 수술이 끝나고 나와서 반깁스 상태로 보통 처음에는 나와요. 처음부터 통깁스를 하진 않거든요. 똑같습니다. 수술 전과 그냥 다리를 올린 채로 누워있는 거죠. 무조건 절대 안정이고요. 처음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움직임도 최소화하고 그냥 누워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그냥 가만히 누워만 있었고 최대한 화장실도 안 가려고 저는 물도 거의 안 먹고 그냥 움직이기도 싫고 병원에 입원했다는 그 사실이 슬프고 우울했거든요. 그냥 가만히 누워만 있었어요. 밥도 사실 잘 안 먹혔어요. 먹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그렇게 있다가 다시 출근을 해야 되다 보니 보통은 1주에서 2주 정도는 입원을 하는데 수술을 금요일에 하고 토 일 쉬고 금요일에 바로 퇴원을 했어요. 퇴원하기 전에 이제 수술 이제 봉합부위라든지 이런 걸 확인했을 때 딱히 문제는 보이지 않아서 위험이 있거나 그래 보이진 않았기 때문에 통깁스로 전환을 하고 소독을 우리가 꾸준히 그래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뒷부분에 구멍을 내고 저는 퇴원을 해서 집에서 쉬고 다음날부터 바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고 나면 아마 느끼시는데 사실 수술을 하고 나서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따로 할 건 없어요. 발목을 쓰지 않는 건 당연한 거고 최대한 디디지 않아야 되는 거. 디디다가 무리하게 저희가 이런 다른 데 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발을 땅에 디디지 않는 게 중요하고, 그 외에는 수술 전처럼 그냥 누워서 최대한 붓지 않게끔 발목을 심장보다 높게 해서 쉬면 됩니다. 그거 말고는 크게 할 건 없어요. 그리고 발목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게 되면 좀 빨리 붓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불편해요. 근데 회복 과정에서도 많이 부어서 좋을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발목을 내려놓고 지내고 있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나 좀 길게 쉴 수 있는 분들은 최대한 발목을 꼭 높게 하고 쉬도록 하세요. 그래야 조금 더 회복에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수술하고 열흘차까지는 이렇게 딱히 문제없이 지내고 있고 특별한 건 없었어요. 통깁스를 한 상태에서 지내는 거고, 최대한 씻긴 씻어야 되잖아요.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통깁스 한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을 감싸는 것, 그런 도구가 있어요. 그거를 착용을 하고 씻으면서 그냥 지내고 있고, 저는 요새는 하루 종일 쉬고 있습니다. 일 외적으로는 그냥 뭐 앉아서 뭐 여러 가지 작업 같은 경우도 잘 안 하고요. 해야 될 일들, 잔업무들이 좀 밀려 있긴 하지만 우선은 발목의 회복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꼭 중요한 일 아니고서는 이제 보통 그 외의 시간은 최대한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아킬레스건 파열로 인해서 수술하신 분들이 특별하게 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직 열흘밖에 되진 않았지만 재활까지의 긴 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가 있다면 최대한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이 꼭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처럼 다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조금 위안을 얻으셔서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새 출근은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요새 이제 걸을 수는 없다 보니까 사실 목발을 짚고 다니는데, 목발을 짚고 좀 많이 걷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손목도 아프고 겨드랑이 부분도 아프고, 그래서 요새는 가족의 도움으로 차 타고 출근합니다. 병원까지 출근시켜주면 출근하고 그 조금 걸어서 퇴근할 때는 다시 이제 내려가면 가족이 데려와주고, 그래서 되게 주변 사람한테 민폐예요.
<laughs>
건강이 최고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이거는 정말 제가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게 준비 운동을 잘 안 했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다 하니까요. 운동하시는 분들 준비 운동 꼭 과하게 하세요. 진짜 후회 안 하도록.
그러면 지금 저희 수술하는 거에는 좀 평소 때랑 동일한 컨디션으로 수술을 하시는 건가요? 전혀 문제 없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은 양손은 멀쩡합니다. 제 눈도 다 멀쩡하고요. 제가 뭐 모발이식 수술을 한다거나 그 외에 다른 시술을 하는 데 있어서의 당연히 불편함은 없고요. 다만 제가 이동하는 불편함은 제가 겪어야 되는 불편함이니까 있는데, 제가 하는 시술이나 수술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 말고 병원에 내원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만 환자가 있기 때문에 진료 보러 가보겠습니다.